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오늘은 들에 나왔습니다. 봄나물이 얼마나 나왔는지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여기 마침 머위가 보입니다. 머위는 약간 쌉쌀한 맛에 머위 특유의 향기가 있어 별미로 취급되는 나물이기도 합니다. 잎은 쌈이나 장아찌로 담가 먹기도 하고 줄기는 나물로 무쳐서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독작용이 뛰어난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달래가 나왔습니다. 톡 쏘는 매운맛과 향이 있는 달래는 알리신 성분을 갖고 있어 원기 회복과 자양강장 효과가 있습니다. 야, 여기 쑥이 보입니다. 어린 순은 나물이나 떡으로 만들어 먹고 성숙한 것은 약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야, 여기 냉이가 보입니다. 냉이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많아 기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나물입니다. 쌉쌀한 맛과 특유의 향이 있는 냉이는 무침, 전, 국 등 다양한 요리에 이용되기도 합니다. 이거는 큰 개불알 꽃으로 봄까치꽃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봄철에 나물 해먹는 봄까치꽃은 흔하지 않게 파란 꽃을 피우는 나물입니다. 야, 여기 민들레가 벌써 꽃을 피웠습니다. 민들레도 나물로 가능하며 쓴맛이 있어 물에 우러낸 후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방가지풀 또는 방가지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린 순을 나물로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칭개라고 부르고 쓴맛이 강해서 우러낸 후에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말랭이라고 부릅니다. 어린 순을 나물로 하고 말랭이는 원기를 북돋우고 시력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이야, 말랭이가 벌써 꽃을 다 피웠습니다. 이거는 방풍이라는 나물로 풍을 예방해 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방풍은 비타민 B1, B2, C, 칼륨, 칼슘 등을 함유하고 있어 춘곤증 이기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